결혼식 축의금을 여행비로 달라는 시댁의 갑질을 당했습니다.
축의금에서 천만 원만 쓰면 안 되겠니?
결혼한 지 딱 이십육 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. 시어머니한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. 상의할 게 있다며 당장 오라고 하시더군요. 무슨 일인가 싶어 부랴부랴 시댁으로 달려갔죠. 거실에 들어서니 시아버지, 시어머니, 그리고 스물다섯 살 시누이까지 모두 앉아 계셨어요.
애야, 앉아봐. 좋은 얘기 하려고.
시어머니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.
결혼식 때 받은 축의금 있잖니. 그게 다 우리 집안 덕분에 모인 거 아니겠어. 내 시누이가 이번에 유럽 배낭여행을 가는데 천만 원만 보태주면 안 되겠니?
뭐라고요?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. 농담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시아버지와 시누이는 옆에서 아무 말도 없이 고개만 끄덕이고 있더군요. 더 기가 막힌 건 남편이었습니다.
오빠가 되어서 동생이 유럽 여행 간다는데 좀 보태줘야 하잖아. 더군다나 결혼하고 처음 나가는 유럽 여행인데 당연히 도와줘야지.
이 사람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결혼식 하고 제 부모님이 축의금 들어온 돈을 모두 저에게 주셨어요. 신혼살림에 보태 쓰라고요. 신랑 쪽 축의금은 시댁에서 다 가져가셨고요. 그런데 갑자기 시누이 여행비를 내라고요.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. 하지만 참았습니다. 대신 아주 또박또박 차분하게 말했죠. 그럼 제 친정 동생도 유럽 여행 가고 싶다는데 그건 오빠가 여행 경비 도와주면 되겠네요. 그 순간 거실이 얼어붙었습니다. 시어머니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랐고 시아버지는 헛기침을 하셨어요. 남편은 당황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죠. 더 이상 그 자리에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. 가방을 들고 일어섰어요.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날 밤 남편과 크게 싸웠습니다. 아니, 싸움이라기보단 제가 일방적으로 선언했죠. 내일부터 생활비 계좌 분리할 거야. 지금도 시어머니한테서 문자가 옵니다.
내가 우리 아들 어떻게 키웠는데 그것도 못 해주니.
하지만 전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